일단 멘트는 좀 이따 하겠습니다. 옆에 양옆에 조사님들 계셔갖고 멘트는 좀 이따 하고, 손이 좀 낮긴 한데 그래도 한 마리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자, 오늘 미끼는 생지렁이 껴서 던져볼게요. 앞에는 홍부시 꼈어요. 생지렁이 한 마리씩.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다시 들어가세요.
많이 잡으세요.
네, 들어가세요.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자, 포인트 자리 사람 빠졌어요. 이제 포인트 자리로 갈 거예요. 포인트 자리에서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저기가 포인트 자리야 원래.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Now the morning.
와, 씨. 장어빵 봐. 엄청나게 커, 씨. 와, 장어빵, 씨. 와, 엄청나게 커. 와, 이게 진짜 장어지. 장어 한수.
장어. 빵이 겁나 와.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와, 엄청나, 씨. 와. 일단은 피를 뺄게요, 이거. 와, 진짜 한 번 더. 으, 씨. 장어. 이게 진짜 장어지. 짧고 굵어. 일단은 수온이 조금 높아졌나봐. 장어 나오는 거 보니까. 와, 장어 손맛 good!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이건 놀래미. 이거 방생용. 방생할게요. 한 마리 더 나와야 퇴근하는데. 설마 이 한 마리가 끝은 아니겠지. 확실히 먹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놓쳤어. 놓쳤어. 후킹을 또 못하는 거야, 후킹을. 자, 입질이 없어서 오른쪽으로 던져볼게요. 오른쪽이 밑걸림이 좀 있긴 한데, 그래도 오른쪽에 놀래미 나오는 포인트 자리라서 일단 놀래미를 노려야 되겠어. 점점 추워지고 있으니까. 자, 오른쪽으로 던질게요. 저기 오른쪽은 놀래미 포인트 자리입니다. 장어도 나오고 놀래미도 나오고. 근데 여기가 회수하기가 좀 힘들어요. 올라가야 돼. 그래서 원래 오른쪽 잘 안 치는데 고기가 원체 없어갖고 혹시나 있을까 하고 오른쪽으로 던졌어요. 오른쪽으로. 오, 입질 왔어. 입질 왔어. 네, 저 오른쪽 포인트라 그랬지? 오른쪽 포인트 맞아. 입질 들어왔잖아. 네, 씨. 확 가져가야 된다. 확. 지금 저녁 8시. 이제 지렁이 한 통 남았어. 한 통. 아, 미끼가 없어. 간만에 입질 들어왔는데 또 챔질 실패한 거지. 씨. 또 실패, 씨발. 아, 나 진짜 더 기다렸어야 되는데. 입질 온 흥분감 때문에 내가 씨, 좀 더 기다렸어야 되는데. 아, 놀래미, 씨. 놀래미 요만한 거, 씨. 아, 방생. 입질? 입질. 입질인데, 어느 쪽 거 입질인지 못 봤어, 씨. 아, 낚시를 허투루 하는 거지, 그냥.
아, 간만에 입질 또 들어왔는데 놀래미가 겁나 작아, 씨. 왜, 씨. 진돌도 아니고. 아, 바늘을 너무 큰 거 쓰나? 내일부터는 바늘을 14호 이런 거 써야 되겠다. 지금 16호하고 18호 쓰고 있는데 그래서 바늘을 못 삼키는 것 같아. 자, 오늘 낚시 여기까지. 너무 추워. 지금 10시 정도 됐는데 더 이상 고기도 안 나오고 입질도 없고 이래서 저거 잡은 장어 한 마리 가지고 와서 집에 가서 장어덮밥을 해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너무 추워, 씨. 딱 5분만 있다가 집으로 가겠습니다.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자, 마지막 놀래미. 여긴 놀래미 씨알이 작아.
sky, just
이 놀래미 방생.
wild.
자, 집으로 출발!
As we shout from the top,
여러분, 집에 갑시다. 집에 갑시다.
two hearts running wild.
자, 장어 손질 한 10분, 5분, 10분 정도 졸여주면 돼요.
We lay awake in bed. The glass so loud as the hours pass.
장어덮밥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살살 녹아. 맛있어. 맛있다는 표현밖에 안 나. 이 장어덮밥에 먹다 남은 소주.
The moonlight, summer sky, it was the best we ever had.
다 먹어. 장어 안주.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We're gonna
장어조림입니다. 장어조림. 맛있네. 장어. 오늘 잡은 겁나 도톰해. 밥 좀 더 갖고 와야겠다. 살이 겁나 두꺼워, 오늘 잡은 장어. 장어조림덮밥, 어우, 맛있네. 의외로 맛있어요. 다음 낚시는 도다리 낚시 갈 겁니다. 도다리 낚시. 이제 금어기 기간이 끝났죠. 그래서 도다리 낚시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다리도 잡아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 봬요. 하나, 둘, 셋. 아쉽다. 두 마리 잡았어야 되는데. 한 마리밖에 없었고 모자라. 씨.